판교 경기문화창조허브와 함께하는
스타트업 지금 만나러 갑니다. 스만갑 지금 출발합니다.
출발! 자, 언맨드솔루션.
어? 어떤 회사일까요? 어?
어, 뭔가 이 무인 자동차 느낌이 좀 나죠?
자동차? 우와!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허, 이게 이제 나온다고요, 세상에?
우와.
와우!
우와, 저렇게 다닌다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사람이 운전 안 해도요? 어, 진짜 신기하다.
오.
우와! 근데 차도 너무 예쁘고 내부도 되게 커요.
운전자 공간이 없이 그냥 승객 공간만 있죠. 와.
아, 이거 약간 미래 영화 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이걸 만드는 회사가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이게 또 스타트업 회사잖아요.
오.
대기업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
대단하신 분들인데요.
그리고 예뻐요, 또.
로봇 같아요, 이거는 약간.
어, 예뻐.
응. 어머나, 귀여워.
어.
<laughs> 우와. 어, 어쩜 이런 걸 만들어내시지?
야, 이거 어떤 분들이에요?
예.
약 백오십여 대 이상의 자율주행차를 개발해서 판매를 했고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위더스라고 하는 완전 자율주행 셔틀을 국내 최초로 개발해서 현재 양산 판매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배달 로봇과 청소 로봇을, 경비 로봇 이런 것들 개발해서 현재 시범 운행 중에 있습니다.
넌 못하는 게 뭐니?
<laughs> 너라니요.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언맨드솔루션의 기술 총괄 사장 문희창이라고 하고요. 이제 언맨드솔루션을 이제 창업한 게 이천팔 년입니다. 이제 제가 이천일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석박사 동안 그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 연구 개발하였고, 그 이제 박사학위 받기 직전에 이제 주변에서 그 관련돼서 창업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 권유를 해주셔가지고 그 제 후배 박사하고 저희 지도 교수님하고 세 명이 그 창업을 했고요. 젊은 친구들이 약 사십여 명 정도 근무하고 있고요.
오, 젊은 친구들 사십 명.
오, 꽤 큰 회사인데요? 음.
오.
그 일단 저희는 이제 연구개발을 주로 하는 회사다 보니까 뭐 출퇴근이라든지 업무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게 유연하게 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
저분들은 출퇴근을 정말 저 차를 타고 다니실까요?
그럴까요? <laughs>
<laughs>
그 지난 십이 년 동안 그 백오십여 대 차량을, 그 자율주행 차량을 만듦으로써 확보했던 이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고객이 원하는 형태의 자율주행 모빌리티를 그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유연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 당시에는 이제 자율주행이라고 하는 그 시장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을 안고 창업을 했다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요.
어, 그쵸.
그렇죠.
완전 스타트업이네요.
어.
그 두 번째 어려운 거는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인력 확보가 그 가장 어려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이 원하는 니즈에 대해서 저희가 많은 분석을 했고, 그런 니즈에 맞는 이제 제품을 개발을 함으로써 이제 조금 조금 조금씩 저희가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상 받을 만하네요.
네.
예, 예.
도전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가짐을 가진 친구들을 데려다가 저희 회사의 기술을 이렇게 알려줌으로써 그 자율주행 기술 인력으로 이렇게 성장시켜 가면서 그런 어려움들을 저희가 해결해 나왔습니다. 독자적으로 개발한 그 전기 기반의 모듈형 샤시를 기반으로 해서 이 다양한 자율주행 모빌리티 플랫폼을 개발 양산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집배원 로봇. 어.
우와, <laughs> 배달.
지금 스마트 시티 안에서 생활하는 다양한 주민들을 위해서 저희가 활용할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이 스마트 시티들이 확대돼 감으로써 저희 회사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형태로 저희가 비전을 그리고 있습니다.
정말 전도 유망한 그 스타트업이네요.
네.
예.
회사가 만들고자 하는 제품, 그 다음에 그걸 제품화에 성공할 수 있는 기술력, 그 창업을 하면서 그 여러 가지 난관을 맞게 되는데 그거를 헤쳐나가려고 하게 되면은 그게 도전 정신, 그 세 가지가 꼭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결같이 다들 도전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세요.
역시. 네.
오.
그 준비 과정이 좀 철저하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결국에 이제 창업하는 과정에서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창업하는 이후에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게 되거든요.
라면 끓여 먹는데도 준비가 필요하잖아요.
그럼요.
창업을 하는데.
나의 그 사업을 도와줄 수 있는 그 다양한 인맥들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시제품 개발 지원을 많이 받았습니다. 창조문화 허브 안에 있는 그 시제품 제작실에서 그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저희 회사의 모빌리티 플랫폼의 외형 제작을 많은 부분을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성공적으로 제품화에 성공할 수가 있었다고 생각을 듭니다.
오, 경기문화창조허브에서 지원 많이 해주세요.
역시 예. 스타트업 지금 만나러 갑니다 보셨는데요. 아, 역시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은 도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맞아요.
네.
정말 요즘 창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판교 경기문화창조허브에 가시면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으니까 꼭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모든 스타트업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